안녕하세요. 달콩이네 다락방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좀 뜸해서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한 분이라도 요즘에 왜 달콩이네 다락방이 이렇게 조용하지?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오늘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하는데요. 더워지고 이제 손님도 좀 아무래도 좀 줄어들고 또 이제 끝나가나 했더니 이제 코로나19가 다시 창궐하고 있잖아요. 이런 일이 자꾸 이제 반복이 되니까 좀 지치는 게 사실이에요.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몇 달째 지금 마스크를 이제 장시간 쓰고 있다 보니 그런 건지 진짜 광속으로 피부가 축축 늘어지고 요 아랫부분은 트러블이 지금 계속 나는 이런 상황이라서 영상을 찍고 싶은 마음이 좀 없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이 상황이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고 전 세계에 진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같이 겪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친다고 이렇게 늘어져 있기보다는 조금 더 지혜롭게 즐거운 생각을 하고 많이 웃고 재밌는 일을 좀 일부러라도 이렇게 좀 만들어가지고 또 힘든 시기를 다시 한번 이제 극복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sewing이나 요리를 하지는 않을 거고요. 제가 좀 특별한 대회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어릴 때 1970년대에 TV에서 우량아선발대회라는 게 있었어요. 이제 연식이 좀 있으신 분들은 다 기억을 하실 텐데, 이제 분유 회사가 스폰을 하고 이제 건강한 아기들을 이렇게 체중도 재고 튼튼한 아기들을 이제 뽑는 그런 대회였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양파를 이렇게 썰다가 문득 이 양파를 가지고 우량 양파 선발 대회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이렇게 유치한 짓은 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양파가 너무 커요. 너무 실해요. 그래서 제가 50여 년 살면서 내가 과연 이렇게 큰 양파를 본 적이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양파들이 다 실한 거예요. 그래서 이 양파를 그냥 썰어서 그냥 찌개에 다 넣어버리기에 좀 아깝고, 이 실하게 잘 자란 양파를 영상으로 한번 남겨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우량 양파 선발 대회를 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8개의 양파가 있는데 얘네들은 예선에 올라온 양파들입니다.
지금 아주 깐깐하고 진지하게 예선을 거쳐서 얘네들이 지금 올라온 애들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얘네들이 과연 그렇게 큰가? 얘네들이 얼마나 크길래 저는 유치한 대회를 할까? 이렇게 생각들 하실 텐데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사이즈를. 이게 제 손이고요. 얘가 지금 제일 1등이 될 만한 그 유력한 그 양파인데요. 요 사이즈 보여드릴까요? 어우, 이게 잡히지도 않아요. 한 손으로. 제가 한, 에, 읍. 네, 보이시나요? 요런 사이즈들이에요. 얘네들이 지금. 얘도, 어우, 묵직한 정도. 앞접시인데, 거의 이 앞접시랑 사이즈가 이렇게 맞먹는 이렇게 큰 양파입니다. 지금 코 앞에 바로 된 거거든요. 안 보이죠? 제 얼굴이. 이 정도로 커요. 양파가 지금. 엄청 무거워요. 일단 제 육안으로 이 예선에서 이제 5개는 탈락을 시킬 건데요. 보시면 대충 아시겠죠? 얘네들이 지금 탈락했어요. 그래, 얘들아 너무 슬퍼하지 마. 3개가 지금 1, 2, 3위 이제 순위에 올라갔습니다. 예선에 탈락한 양파들은 빼고 이제 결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결선입니다. 얘는 독보적이라서 이미 이제 1위로 점을 찍었는데 문제는 2위와 3위가 어떤 양파가 될 것인가거든요. 제가 이제 투명한 심사를 하기 위해서 얘네들의 몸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울까지 준비를 했고요. 얘를 한번 체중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760g 이네요. 네, 얘는 760g. 네, 잠시 대기해. 그 다음에 너. 네, 40g 차이로 얘가 이겼네요. 800g이네요. 정확히 800g. 네. 얘가 2위가 되는 순간입니다. 축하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육안으로 보기에는 분명한 1위인데 얘는 과연 얼마나 무거운가. 아우, 제가 못 들겠어요. 엄마, 얘도 한번 와, 역시 독보적입니다. 950g. 거의 1kg가 다 돼요. 양파 한 개에 1kg. 와우, 대단. 네, 결과가 나왔습니다. 거의 1kg에 육박하는 요 왕 양파가 1위. 그 다음에 넌 뒤로 가고, 얘가 2위, 얘가 3위. 네, 이렇게 순위가 결정됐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해요. 1, 2, 3위를 보고 계십니다. 이제 정직한 이런 심사를 했고요. 양파 1위한 양파에게 이제 한 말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그렇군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1위를 하신 요 양파 깨는 제가 직접 한 땀 한 땀 정성 들여 만든 요 왕관을 씌워드릴 텐데요. 네, 왕관 한번 써보시죠. 네, 어떻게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네, 마음에 드신다고요? 아우, 무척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왕관도 수여하고 오늘 우량 양파 선발대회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하고 큼직한 양파를 키워주신 농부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달콩이네 다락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해요.